네, 안녕하세요. 전직 공인중개사 일을 했던 전영실입니다. 적성에 맞지 않아서 30대였기 때문에 접고 50대가 되면 그때쯤 한번 해봐야 되겠다 했는데 지금 50대가 된 거죠. 20대 때는 지금 사라진 회사긴 한데 대우자동차에서 일을 한 5년 정도 했었죠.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려고 그만뒀었어요. 건강검진에서 결핵이라는 판정을 받게 됐던 거죠. 기침이 나기 시작하면 1시간 정도 정말 땀 뻘뻘 흘리면서 기침을 하다가 그 가라앉을 때까지 참아야만 했거든요. 저희가 외출을 하면 뭐 외식이라든가 이런 걸 하게 될 경우에 한번 기침이 터지면 아이들은 어린데 사람들이 보는 그런 시선이 있더라고요. 가족들한테 미안했고 또 불편했고, 결핵이 사실은 왼쪽 쪽 폐였어요. 그래갖고 왼쪽으로 누워 자면은 코 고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여기서 속에서 나오는 그르렁 하는 그 소리에 제가 자면서 깨요. 제가 비염인지 몰랐는데 이 광대뼈 속에 까맣게 엑스레이상으로 농이 차 있는 거를 확인을 했고 비염 천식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었고요. 15년 정도는 흡입제와 완화제 같은 것들, 뭐 벤토린, 세레타이드 이런 약물을 처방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긴급하게 흡입을 해야 될 경우에는 또 그런 기관지 확장제를 사용을 했었고, 그냥 평생 이 약을 먹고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당뇨 관리하듯이 그렇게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고, 어릴 때부터 사실은 좀 체력이 많이 안 좋았었어요. 그래서 뭐 운동회나 소풍 같은 거를 갔다 오면 밤에는 영락없이 다리가 아프다, 어디가 아프다, 밤새 잠을 설치는 그런 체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호흡기 질환을 갖고 있다 보니까 더더욱 더 운동은 멀리하게 되고 30분 걷는 게 힘들어서 어디 쇼핑몰을 가도 두 번째, 세 번째 둘러보고 옷을 사는 게 아니라 항상 첫 번째 가게에서 그 집에서 가장 저한테 맞는 옷, 마음에 드는 옷을 사서 입고, 누구와 같이 쇼핑을 하게 되면 항상 의자를 먼저 찾게 돼서 앉아서 기다리고, 의자가 없으면 그냥 옆에 어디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서 기다리는 상황이었죠. 사실은 그 결핵을 진단받았을 때나 천식을 진단받았을 때 울었어요. 앞으로 살 날이 50년 이상을 제가 이 약을 더 흡입하면서 살아야 하고, 근데 결과적으로는 저희 아이들도 비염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전적인 거를 아이들한테까지 물려주고 이게 내가 할 짓이 아니구나, 그리고 너무 힘들구나. 사실 교회 집사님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하려고 이 제품을 먼저 만났었습니다. 살 좀 빼볼까. 질병을 고치려는 목적은 아니었어요. 그냥 살 빼려고 했는데 시간이 한 6개월 정도 먹고 났더니 제 몸이 달라진 거예요. 저녁 때 쌕거리던 게 없어졌더라고요. 그래갖고 저도 놀랐고, 저를 아는 지인이 12월 달에 옷을 벗고 주차장에 갔다 오는 걸 보고 괜찮아 라고 물어볼 정도로 저도 놀랐거든요. 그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쇼핑몰은 첫 번째 가게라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강남 지하상가를 두 번을 도는 적이 있어요. 그거는 제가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특별히 뭐 운동을 했던 것도 아니고 제 친구들은 놀라죠. 이제는 잠을 잘 때 왼쪽으로 누워도 깨지 않습니다.
그 소리가 안 들리니까 특별하게 뭐 암처럼 완치 판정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최근에 의사 선생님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천식약은 하면서 점점점 하시는데 네, 안 주셔도 돼요. 제가 네, 그 상황이 된 거죠. 처음에는 이 사업을 할 생각이 있진 않았었습니다. 경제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서 그냥 보통 동네 아줌마들처럼 취미 활동하고 운동 끝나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그 하루에 뭐 10,000원, 15,000원 쓰는 그런 일상. 그러다가 저 혼자 같으면 못했을 텐데 제품을 먹고 좋아지고 하는 거를 옆에 지인들이 보더니 본인들도 먹어볼게 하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같이 하겠다는 사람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회사 본사도 오게 와보게 되고 시스템 같은 거에 참석하게 되고 그러면서 팀이 생겨나게 된 거죠. 처음에 주급을 받고 난 다음부터는 한 번도 주급이 지금까지 끊인 적이 없어요. 제일 많이 받았던 주급은 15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품이 좋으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소개도 계속 일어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150만 원을 주급을 받을 거라 생각하진 않았죠. 제가 공인중개사 일을 할 때도 평균적으로 계산했을 때 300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일이 적성에 안 맞았던 거는 제 입장에서 이 집을 내가 살 것이냐 말 것이냐 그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사람한테 이 집 사면 돈 벌어요 소리를 해야 되는데 그 말을 못 하다 보니까 정말 매매는 하나 못 하고 매번 하는 게 전세 월세. 네, 근데 이 회사 제품은 제가 먹고 좋으니까 누가 이렇게 감기만 걸려도 이거 먹어봐 하고 전달하기가 되게 쉬웠고 최고의 제품이기 때문에 그 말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2등, 3등 하는 제품이라면은 먹어봐 소리가 나올 수 없겠죠. 판매하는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판매하는 일이라고 그랬으면 저는 벌써 진즉에 아마 그만두지 않았을까? 이거는 누군가의 건강을 관리해 줄 수 있고 전달하고 공유하는 일이지 판매하는 일은 정말 아니라고 생각합니다.